한편 이혼 후 쇼윈도 부부였음을 폭로한 안현주. 방송에서 행복한 모습을 보였던 이들의 모습이 모두 거짓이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더욱 충격을 주고 있다.
과거에 우리가 이제 무늬만 부부에서 이제는 적극적으로 남들한테 행복한 모습을 보여주는 부부, 그게 이제 쇼윈도 부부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진정성 그리고 마음의 행복, 이거하고는 좀 거리가 멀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안현주가 배동성과의 결혼 생활 중 남몰래 숨겨야 했던 갈등은 무엇이었을지.
정말 저는 결혼했을 때 저희 남편이 무슨 화를 내잖아요. 제가 잘못도 안 했는데 오빠 제가 잘못했어요.
정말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네.
예, 알았어요. 진짜 이랬어요. 저는. 밥도 밥상에다 한 번도 차려준 적이 없어요.
그럼.
침대 위에다가.
야.
그렇다면 남편 배동성의 불만은?
피곤하다고 먼저 침대 잔다고 그러더라고. 피곤해서 자라고 들어간 사람이 그때까지 스마트폰.
스마트폰.
그때까지 한 시간이 훌쩍 넘었거든요. 엄청나게 서운했죠.
그러나 두 사람의 파경에는 더욱 큰 원인이 있었다. 지난 22일 공개된 인터뷰 기사에 따르면 배동성의 괴도와 안현주의 알코올 중독이 문제가 됐다는 것.
초반부터 조금 배동성 씨의 여자 문제도 있었던 것 같고, 그 이후로 이제 안현주 씨 스스로도 많이 힘드셔서 술이나 뭐 술에 좀 의지도 하셨던 것 같고, 그런 거를 또 배동성 씨께서 좀 그런 모습, 아내의 모습에도 힘들어 하셨던 것 같고, 그런 것들이 맞물려서 본인이 더 이상 배동성의 아내로 살고 싶지 않다라고 결심을 하셨던 것 같아요.
결국 두 사람은 이혼이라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말았다.